지원 물품 같은 경우에는요, 신장투구 그리고 10만전 2차 깻무기에서 대략 한 30에서 40만전 정도이며 제가 레벨대에 맞춰서 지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진짜 학고가지고 뭔가 되게 좋은 이벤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도 <laughs> 관심이 없어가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에 올리게 된다는 점 정말 양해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꽁아 꽁설입니다. 자, 오늘은요, 또 옛날 바람에 관심이 생기신 분들이 많이 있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유튜브가 올라가는 날짜 기준으로는 내일이죠. 1월 25일 1부터 99까지 함께 달리실 러닝크루 2기생을 모집하려고 합니다. 어제 인원을 제가 모아봤는데요. 제가 학고여가지고 <laughs> 방송에서 구하려고 하니까 사람이 너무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유튜브에도 혹시나 제가 커뮤니티에도 올려놨는데 그 커뮤니티는 또 안 뜨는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옛날 바람을 처음 하시는 분들만 지원이 가능하고요. 부캐는 받고 있지 않습니다. 구버전 바람의 나라를 처음 하시는 분들, 클래식 바람을 하시던 분들 모두 다 가능하며 옛날 바람을 접해보지 않으셨다면 누구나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시작 날짜는 1월 25일 토요일 오후 1시에 시작되고요. 저녁 늦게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10시 이후가 될 수도 있습니다. 모집 인원은 전사, 도적, 도사, 주술사 각각 한 명씩만 제가 뽑을 예정이고요. 방장이 도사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격수, 도사 밸런스 딱 맞게 지금 세팅을 해놓은 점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원 물품 같은 경우에는요, 신장투구 그리고 10만전 그리고 2차 깻무기에서 대략 한 30에서 40만전 정도이며 제가 레벨대에 맞춰서 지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1기 같은 경우에는 인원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거의 한 20명 가까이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제가 모든 분들을 다 케어를 해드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인원을 제가 좀 확 줄여가지고 진행을 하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각 직업별로 5명 선착순을 받아서 간절한 분 한 분을 선발하려고 합니다. 그래도 혹시나 자기가 지원을 했는데 탈락해서 아쉬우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신장투구랑 3만전을 그냥 지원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탈락하신 분들은 방송이나 혹은 예빠 공설로 타신 다음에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맞아요. 참가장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또한 노쇼가 발생할 경우에는 신청해주신 분들을 우선순위로 해서 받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엔간해서는 그냥 노쇼가 안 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만약 자기가 탈락하시고 나서 그냥 자기가 육성을 하고 싶으시면은 미리 육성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그럴 경우에는 그 러닝크루랑 함께 육성을 하기는 조금 힘들다는 점 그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청 방법 같은 경우에는 먼저 이 말머리로 자기가 도사를 신청할 건지 주술사를 신청할 건지 도적을 신청할 건지 정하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내용으로는 치지직과 옛날바람 닉네임, 레벨 1 상태로 닉네임만 만들어 두시면 되고요. 만약에 지금 뭐 밖에 있어가지고 피치 못하게 만들지 못하셨을 경우에는 그래도 늦어도 24일에서 25일이 넘어가는 그 00시죠. 그때까지는 닉네임을 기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각오 같은 경우에는 뭐 각오라든지 아니면 자기가 뭐 옛날에 했던 추억이라든지 뭐 그런 거 등등등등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발표는 일단 1월 24일 10시까지 인원을 받고 제가 하나하나 글을 본 뒤 1월 25일 0시, 24일 밤 12시에 카페를 통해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은 그 카페 댓글에 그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진짜 학고가지고 뭔가 되게 좋은 이벤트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도 <laughs> 관심이 없어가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에 올리게 된다는 점 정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제가 뭐 돈 내놔라 그런 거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 다들 꿍바 안녕. 그리고 여러분 저보고 예빠 대통령이니 뭐니 하는데 아니에요. 저 그냥 학고 1이에요. 구독하라냥 좋아요도 하라냥 냥냥냥냥 해달라냥.